어, 어, 여긴 어디지? 어, 그냥 게임만 하면 돈을 준다고 해서 왔는데. 아빠!
어... 여기 어디야? 어떻게 된 거야? 내 핸드폰도 없고 지갑도 없고 저기 사람들이 있다. 가보자.
그래.
이게 뭐지? 삼십팔 명?
뭐지?
여기 있는 사람 삼십팔 명이라는 건가?
들어가 보자.
일단 여기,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아. 가보자. 오!
어! 경비.
뭐지?
뭐, 뭐야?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일단 해보면 알겠지. 그냥 게임만 하면 돈을 준다고 했어.
누가 설명 좀 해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여긴 어디지? 나 분명히 엘리베이터 들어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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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 있는 사람이 총 서른여섯 명이라는 거야?
뭐, 여긴 어디지? 난 분명히 엘리베이터를 탔다고! 뭐, 뭐야, 누구세요?
오징어 게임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응? 오징어 게임?
응?
이건 새우 게임인데?
뭐지?
첫 번째 게임은 여기 있는 모두가 육 일 동안 여섯 개의 다른 게임으로 참가할 것입니다.
누나, 다섯 개의 사람 우승자에게는 상이 주어집니다.
상? 무슨 상? 어, 여긴 어디지?
뭐, 뭐지?
영이다.
저 로봇은 영이!
<clears throat> 여러분, 저 이 게임 해봤어요.
해봤다고?
다 얼음!
나 몰래 한 거야?
뭐야, 총 쏴! 그린라이트. 달려, 달려!
일단 달려! 나 미네 죽었어.
너 죽은 줄.
밀 수도 있어. 아주 치열해.
나 죽어!
사람들이.
아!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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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 <laughs> 무서워.
괜히 참가했어.
헤헤.
어떻게 들어갔어?
꼼수.
어떻게 들어갔어, 너?
그냥 레드 라이트 했을 때 그냥 가까워서 그냥 쏙 하고 들어갔어.
어, 사기네.
왜 이렇게 낡았어? <laughs> 좀 만두같이 생겼는데 얘가?
십오 초 남았어.
되게 어설퍼.
영희야! 어떻게 된 거야, 영희야?
어설프게 생겼어.
영희야!
뭐지?
살았어.
어. 저기요! 세모 총각! 이게 뭔...
어디? 상금이 어마어마해.
저기요. <gasps> 상금이 백팔십만 원이야!
열아홉 명 남았어. 서른여섯 명이었는데.
헐.
엄청 많이 죽었어.
나 잘래. 어, 무서워.
제일 쉬운 게임에서 죽었어. 뭐야, 나 뭐, 어, 깜짝이야.
이번 게임은 설탕 뽑기입니다. 응?
난 또 이거. 세모.
별!
어렵지 않아? <clears throat> 좋아. 이게 한 번 손을 뗄 때마다 균열이 가네.
나 죽어.
손 떼면 안 된다.
안 떼고 싶은데. 어, 어, 됐다.
오! <laughs> 너 죽어, 너 못 깰 줄.
왜, 왜? 세모 총각!
으, 뛰기! 몇 명 남았어?
무서워.
아직 게임 안 끝났어. 일 분 남았어. 한 명 죽었어.
상금, 상금!
두 명!
이백만 원!
안 돼!
예!
이게 문제가 아니야.
이백만 원! 여기 늑대도 참여했다.
<clears throat> 사람도 아니고 동물도 첨가하는 거야? 동물이 쓸 데가 있다고 돈이.
여기 민트 초코도.
외계인도 있다. 이거 봐봐.
아,
예, 나는 타노스. 예. <laughs>
여기 스파이더맨의 눈을 붙인 이상한 애도 있어. 칠면조다! <laughs> 칠면조.
슬렌더도 있어요. 뭐 얼굴 하얀 거.
슬렌. 어, 진짜. 로봇도, 대머리 로봇도 참여했어. 베이컨이랑
십팔 초 남았어. 뭐 열네 명 남았어.
이백삼십.
상금이 쌓이고 있어.
오! 나이스!
오!
상금은 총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세모 총각.
아니 그 유리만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얘 뭐 먹었다.
그거. 달고나. 맛있겠지만 아껴둬야겠어. 학교에 머물러요. 배우는 걸 좋아해요.
<coughs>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번 게임은 오인 육각입니다. 달리기? 운동회 같은데? 뭐 칠면
<laughs> 이 늑대 탈 귀여워.
응? 나, 나 왜 이렇게 자세가 <laughs> 이제 자세가.
허리 아파?
달려! 뭔지 모르지만 달려! 어? 딱지? 이런 건 또 내가 잘하지.
아, 안 됐어.
찰싹! 어, 아, 못하네? 제발. 안 돼!
됐다.
어. 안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 성공. 비석치기!
됐다.
통. 오케이! 공기.
이거!
오케이, 공기 성공!
쫄려.
팽이 돌리기!
쫄려, 쫄려.
좋았어. 이건 돌리기만 하는 거라서 쉽다. 뭐지, 마지막 끈. 제기차기?
오, 통과, 통과.
제기차기 성공!
통과, 통과.
야, 나도 통과!
무서워. 아직 일 분 남았는데.
문 열어. 아, 반대구나.
일 분 남았어.
아빠구나. 단무지인 줄 알았네.
나 너 안 보여, 근데. 봐봐, 내 화면에서 네가 안 보여.
왜?
너 유령이야?
아니야.
깍두기야?
몰라. 왠지 전생에 깍두기가 됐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
깍두기 아니야. <coughs>
이백삼십만 원. 나이스.
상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상금이 제일 중요해.
줄다리기도 좀 무섭네.
그니까 줄다리기 어떻게 깨냐? 만약에 있으면.
일 등 해보고 싶다.
나도.
여러분, 저희 게임 해봤어요.
아니,
얼음.
잠은 언제 재워줘?
그러니까 육 일 동안 했는데 잠 한 번도 안 잤네.
그니까.
구 초, 팔 초, 칠 초, 육 초, 초, 사 초, 삼 초, 이 초, 땡. 한 명 죽었고
오이, 오이 칠면조.
열세 명 살았나 보다. 이러면, 이러면
이러면 오, 열두 명!
열한 명, 열한 명.
열한 명이네? 젠장먹을! 어, 상금 채워진다.
오만 원, 한, 야, 한국 돈이 오만 원이야.
어, 한국 돈.
대박이다. 열한 명 남았는데?
어떡하지?
다음 게임 뭘까?
세모총각. 저기요?
사 초? 일 초. 어!
이번 게임은 짝짓기 게임입니다.
이거 나랑 붙어봐. 내 옆으로 와, 빨리. 같이 움직여. <coughs> 무서워. 같이 움직여야 돼, 무조건. 두 명 나올 것 같아, 두 명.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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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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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손에 손을 잡고 모두 다 함께 즐겁게 뛰어봅시다.
두 명 나올 것 같아. 빨리 와. 내 옆에 있어.
어,
두 명.
어, 어, 어!
세 명!
쓰리!
일로 와, 일로, 일로. 아들. 한 명 일로 와. 한 명 일로 와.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일로 와, 그렇지. 됐어. 오, 살았어, 살았어.
통과.
우리 살았어.
삼 번 방 통과.
아, 깜짝 놀랐네. 아직 안 오는 줄 알고. 너 죽었나? 오!
살려줘.
총소리 들려. 밖에서 아직 한 명 뛰어다녀. 살려주래.
내가 했어.
아, 그래? 밖에서 한 명 뛰어다녀.
살려줘.
또 붙어, 붙어, 붙어.
<laughs>
붙어, 붙어. 두 명 나올 것 같다, 두 명.
둥글게 둥글게 짝, 둥글게 둥글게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자.
손뼉을 치, 오, 오, 투!
두 명, 저 일로 와, 일로 와, 아들.
아빠, 아빠!
어딨어, 너?
여기.
문, 문 어딨어, 문. 방.
문, 문, 문.
방.
저기, 저기.
가자. 가는 중, 가는 중.
이십삼 번.
가는 중, 가는 중. 됐어. 가자. 오!
Open the door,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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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en the door.
또 누가 안, 안, 밖에 사람 있나?
세모 총각.
음, 없는 것 같은데? 없어. 한 명 있다.
세모 총각.
오! 도망다니고 있어, 쟤. 총 쏘는데 도망다녀. 어, 죽었어.
세모 총각.
오, 무서워. 얘야, 얘. 얘.
헐. 세모 총, 세모 총각.
사라졌어. <clears throat> 총 안 맞으려고 했는데. 얘 이것도 두 명이다, 무조건. 빨리 붙어, 일로 와. 나랑 같이 가야 돼. 일로 와. 방 몇 개 없을 거야, 이거. 오.
오! 원!
원이래. 아무나 들어가, 방 들어가. 방 들어갔어, 너?
어.
나 들어간다. 오, 큰일 날 뻔했어. 얘가 내 방 들어오려고 그랬어.
<laughs>
잘못하면 나 쫓겨날 뻔했어. 총 안 맞으려고 막 도망다녀.
무서워.
오, 쟤 도망다닌다. 봐봐. 보이지? 저 봐봐.
<laughs>
저 봐봐. 그거 엄청 도망다녀. 어딨어?
와, 진짜 무섭다.
오, 죽었어.
헐.
끝났어, 끝났어. 아,
오, 끝났다.
됐다. 오, 몇 명이야, 지금? 몇 명 남았어? 상금은 나오는데?
와, 삼백이십만 원.
다섯 명 남았어.
나이스.
다섯 명 남았어, 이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삼백이십만 원으로 뭐 하지?
아들!
왜?
어딨어? 뭐야, 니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왜 그래?
에, 무슨, 내 무섭다.
<laughs>
내 이러다 다 죽는다. 이거 무슨, 이거 뭐야?
어? 다음 게임은 유리다리 건너기입니다.
유리다리? 어, 얘 따라가면 되잖아.
안 돼!
왜?
저 요원은 유리 안 깨져.
어. 어? 안 돼? 다 따라가는데?
그래?
어.
뭐?
오!
여기다. 빨리 하세요. 어, 얘랑 나랑 머리 똑같다.
한 명, 한, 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얘 한 명 뛰게 기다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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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가 먼저 가야 돼. 제발 너 가, 빨리. <laughs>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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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아들. 오, 살았어.
성공!
우리 둘이 남았어. <laughs> 오, 우리 둘이 남았어. 우리 둘 중에 한 명 일 등이잖아.
어, 내가 일 등 할 거야.
어, 내가, 내가 봐줄게. 오, 대박. 우리 둘이 남았어.
오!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laughs> 다행이다.
봐주지 마. 내가 이길 거야.
너 진짜 괜찮겠어?
응. 진짜.
아, 얘 왜 나한테 총 겨누고 있어? 저리 가.
<laughs> 세모 총각!
야, 그래도 진짜 일 등 할 수 있겠다, 이번에. 우리 둘밖에 없잖아. 다 죽고.
그니까.
마지막에 그 우리, 우리가 움직였으면 우리 둘 중에 하나 없었을 거야.
맞아. 뭐야, 뭔 게임이야. 오징어 게임이다!
오징어 게임 마지막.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싸우면 돼.
어? 아, 이렇게? 펀치!
파이트. 하지 마!
펀!
하지 마!
펀치! 너 피 얼마 있어?
하지 마!
맞네? 일로 와.
하지 마!
나 왜 피 계속 달아? 나도 때리는데?
하지 마!
아!
예.
오, 나 피 없어. 너 왜 피가 안 달아?
괜찮아. 나 피 채워줘.
아, 뭐야? 야, 야! 아!
Yes!
사망했어.
<laughs> 승리. 오!
일 등 했어? 일 등 했어?
일 등 했다!
와, 대박. 아, 나, 나 왜 너 피가 안 달았어?
몰라, 나 피 계속 채워줬어.
오, 일 등!
Yes! 삼백오십만 원.
삼백오십만 땄다. 대박.
나이스.
짱이다.
로비로 돌아가야겠다. 자선을 불러오는 중. 아빠 어딨어?
얼마 있어? 자산이 어디 나와 있어?
몰라. 어쨌든, 어쨌든.
어쨌든 이거 뭐 상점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 상점에서 살 수 있는 거?
맞아.
봐봐.
어쨌든,
상점 열어봐 이거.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이거 살 수 있지.
아, 이, 이만큼 있는 건가?
어, 육 점 구 있는 거야? 오.
자, 오늘은 오징어 게임이 아닌
새우 게임 해봤습니다.
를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효바!
효바.